삼의 이십육 제곱 곱하기 칠의 오 제곱에 일의 자리 숫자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우선 삼의 거듭제곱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삼의 일 제곱은 삼, 삼의 제곱은 구, 삼의 세제곱은 이십칠, 삼의 네 제곱은 팔십일, 삼의 오 제곱은 이백사십삼. 자, 일의 자리 숫자가 삼, 구, 칠, 일이 반복을 하고 있죠. 자, 칠의 거듭제곱은 칠의 일 제곱은 칠, 칠의 제곱은 사십구, 칠의 세제곱은 삼백사십삼, 칠의 네 제곱은 이천사백일, 칠의 오 제곱은 만 육천팔백칠. 일의 자리 숫자가 칠, 구, 삼, 일이 반복하고 있네요. 자, 그러면 삼의 이십육 제곱은 이십육을 반복하는 수 네 개로 나눠볼게요. 그러면 사 곱하기 육 플러스 이가 되면서 삼, 구, 칠, 일이 여섯 번 반복되고 그리고 두 번째 수이기 때문에 일의 자리 숫자가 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칠의 오 제곱은 오를 사로 나눴을 때 사 곱하기 일 플러스 일이 되네요. 자, 그러면 칠, 구, 삼, 일이 반복되고 그 다음 숫자가 칠이니까 일의 자리 숫자는 칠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삼의 이십육 제곱의 일의 자리 구와 칠의 오 제곱의 일의 자리 칠을 곱했더니 육십삼이 되면서 이 숫자의 일의 자리 숫자를 물어봤기 때문에 일의 자리 숫자는 삼이죠. 정답은 이 번입니다.